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식의 벽을 허물다 센서스튜디오입니다. 이스라엘 이란 전쟁 소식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사일 요격에 성공한 카타르 방공 시스템의 모습입니다. 이란이 미사일을 발사하자 이를 요격하였습니다. 카타르는 이란에 대해 강력 규탄하며 이 노골적인 공격에 대응할 권리가 있다고 발언하였습니다. 다행히 이란이 발사한 미사일로 인하여 카타르에서는 사상자도 없고 공격 피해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카타르 상황입니다. 이란이 미사일을 발사하자 시민들이 놀라 대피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급히 뛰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레인에서는 모든 국민들에게 지금 즉시 대피소를 찾으라고 촉구하였습니다. 바레인은 현재 영공을 폐쇄했습니다. 전국에 공습경보가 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란은 미국이 자신에게 했던 핵시설을 공격한 것과 동일한 수의 미사일로 반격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란은 사상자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카타르의 공격을 사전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란이 카타르와 이라크의 미군 기지를 겨냥한 미사일을 발사한 후 월요일 유가시장의 매도세가 가속화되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란이 미군에 대한 보복 의지나 능력이 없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